사도행전의 제자들은 부활의 증인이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것은 예수의 부활의 증인이 되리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열고 닫는 수미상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선 그걸 가리켜서 부활의 증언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부활의 증언과 하나님 나라의 선포는 같은 거죠. 복음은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속죄, 그것만이 복음의 전부가 아닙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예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셨다. 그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실제로 맞아들이는 것이 예수를 믿는 거예요. 이 예수의 주되심, 이 하나님의 주되심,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 여기에 믿음과 구원과 모든 것이 여기에 담겨 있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행전의 제자들이 선포한 선포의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루터기 교회 담임 목사 안용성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도행전 1장 8절의 요약문에 근거해서 사도행전 전체의 내용을 세 가지 주제에 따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부터는 사도행전 각 장의 순서에 따라 본문을 차근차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전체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지요. 1장부터 12장까지 제1부는 예루살렘 교회의 이야기, 그리고 13장부터 28장까지 제2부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제1부는 다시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안에서 일어난 일을 담고 있는 전반부 1장부터 7장까지, 그리고 예루살렘으로부터 흩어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8장부터 12장까지 후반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서도 1장과 2장 그리고 6장 앞부분에 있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교회가 탄생하는 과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교회가 어떻게 탄생했을까? 그리고 교회가 탄생하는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로 미루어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교회의 탄생과 교회의 본질, 오늘 강의의 포인트입니다.
사도행전의 모든 사건은 오순절 성령 강림과 함께 시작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마 질문이 떠오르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사도행전 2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럼 성령 강림과 함께 사도행전의 모든 사건이 시작되었다고 말한다면 그럼 1장은 뭐냐? 이런 질문이 떠오를 수 있는데요. 성령 강림을 준비하는 이야기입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사도행전 1장 4절과 5절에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오실 것을 기다려라 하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에 따라서 제자들이 모여서 성령 강림을 기다린 것이 사도행전 1장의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드디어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십니다. 1절부터 13절까지는 성령 강림의 결과 제자들이 각 지방의 언어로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선포하게 되고, 주변에서 보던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이상하게 여기자 베드로가 일어나서 해명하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14절부터 36절까지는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바로 지난 시간에 이 설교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설교의 요지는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과 주되심으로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사도행전은 그것을 가리켜서 부활의 증언이라고 말하지요. 그리고 그 결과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게 되고 그 사람들과 함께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후에 청중들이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묻습니다. 그에 대한 베드로의 답이 38절에 나오는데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여기에 회개, 세례, 죄사함이라는 핵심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의 비슷한 지점에서도 이 단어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3절을 보시면은요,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기 전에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선포하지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기 직전에, 그리고 사도행전에서는 교회가 시작되기 직전에 동일한 말씀들이 등장하는 겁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회개하라는 거죠. 회개하여라. 그러므로 예수의 오심을 준비하라. 회개하여라. 그리함으로 교회를 준비하여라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럼 어찌해야 될까요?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다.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보면 성령의 은사 또는 성령의 능력 이런 것들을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사도행전에서 성령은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을 주도하신다 하는 뜻입니다. 회개하여라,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 살아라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이 40절에서 다시 한번 다른 말로 반복됩니다. 40절에서 베드로는 뭐라고 말하느냐면요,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아라 하고 말합니다. 회개하고 성령에 이끌려 살아라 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이 패역한 세대라는 말은 이 세대라는 어구에 패역한이라는 형용사를 더한 것입니다. 사실 이 세대 자체가 부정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패역한이라는 수식어는 이 세대라는 말의 의미를 더 강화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세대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이 세대라는 말이 상당히 많이 등장하는데요. 우리가 이 말의 의미를 잘 모르고 읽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세대라는 말은 유대교의 묵시종말론에서 나온 것입니다. 유대교의 묵시종말론은 이 역사를 두 시대로 나눕니다. 하나는 태초부터 이어지고 있는 이 세대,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입니다. 이 세대는 언제까지 이어지느냐 하면 인자가 오실 때까지. 그리고 인자가 오시면 그때부터는 오는 세대가 시작됩니다. 오는 세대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역사 전체가 이 세대와 오는 세대로 나뉘어지고 그 분기점이 바로 인자의 도래인데요. 이 인자가 누구일까요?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바로 이 인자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예수의 오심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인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예수의 오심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대교의 묵시종말론에 의하면 오는 세대, 즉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면 이 세대는 끝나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 세대가 끝나지 않고 아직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 파루시아라는 말은 예수의 재림으로 보통 많이 번역되는 말이죠.
그래서 사실은 신약 성경이 가르쳐주는 것은 예수의 처음 오심과 다시 오심이 하나로 연결된 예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 사건, 즉 인자의 도래를 중심으로 이 세대와 오는 세대가 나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께서 처음 오셨으나 아직 다시 오시지 않은 이 예수 사건 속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으나 이 세대는 아직 끝나지 않은 이미와 아직의 긴장이 존재하는 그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대라는 말은요, 신약 성경에서 여러 가지 이로부터 파생된 다양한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먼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대는 시간을 가리키는 용어이지요. 그뿐만 아니라 이 세대라는 말은 그 이 세대 기간을 지배하고 있는 통치자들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통치자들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곧 사탄이면서 동시에 이 땅에서 현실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현실 통치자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신약 성경은 이 세대의 통치자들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 세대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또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가리켜서 이 세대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서 사도 바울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고 말하죠. 그 이 세대가 뭐냐면 이 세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말하는 거죠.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대라는 말이 신약 성경에서 사용되는 본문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을 보면은요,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여기에서 이 세상 풍조로 번역된 단어가 이 세대입니다. 그리고 여기선 따르고 해서 그리고로 연결했는데요. 원문에는 이 세상 풍조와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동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대가 누구냐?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는 거죠. 사탄이라는 거죠. 이 세대는 사탄에 의해서 통치되고 있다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대는 현실 통치자들이기도 한데요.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여기에서 이 세상으로 번역된 말이 이 세대입니다. 아이온 후토스라는 헬라어인데요.
이는 이 세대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대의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다. 이 세대의 지혜란 곧 이 세대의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라는 것인데요. 그 통치자들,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누구냐면은요, 2장 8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그 현실 통치자들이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라는 거죠. 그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누군지에 대해서는 사도행전 4장 27절에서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예수를 거슬렀다 하는 내용이 사도행전 4장 27절에 나오는데요. 바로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누구냐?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 유대 권력과 로마의 권력이다 하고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세대란 영적이며 동시에 현실적인 권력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이며 동시에 이 세대 현실에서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현실 통치자들이기도 하다는 거죠. 우리가 이 세대의 용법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사탄은 현실의 심층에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탄 그러면은 초월적인 저 세계, 영적인 세계, 무슨 전설 따라 삼천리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 중요한 것은 사탄은 사탄 복장을 하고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따라가겠습니까? 사탄은 이 현실 속에서, 현실의 심층에서 현실을 움직이고 있는 어떤 세력이라는 거죠. 우리가 구약 성경의 한 본문에서 그것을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5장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를 찾아 들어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촉구합니다. 파라오가 거부하죠. 거부하면서 이놈들이 일이 가벼우니까 딴 생각들을 하는구만, 일을 더 힘들게 만들어야 되겠다 하면서 이스라엘 노예들에게 짚을 주지 않으면서 동일한 양의 벽돌을 만들어내라고 요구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의 공사 감독관들이 이거 무슨 소린가 하고 놀래가서 파라오를 찾아 들어갔습니다. 아니 왜 그러십니까? 어디서 모세와 아론이란 놈들이 찾아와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는데 너희가 지금 배부른 소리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신을 좀 차리게 만들라고 그런 명령을 내렸다. 공사 감독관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분개해가지고 도대체 모세와 아론이 누구야? 내가 가만 놔두지 않겠다 하면서 나온 거예요. 왕궁을 나오다가 모세와 아론과 맞부딪혔습니다. 그때 그 이스라엘의 공사 감독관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한 말입니다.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여러분, 이 말을 하는 공사감독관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을까요? 안 믿고 있을까요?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었다면 그 하나님께서 파라오가 지배하는 그 세상을 바꾸시고 그들을 노예로부터 해방시킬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런 거 전혀 기대하지 않습니다. 파라오가 지배하는 이 세상 질서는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파라오가 지배하는 그 질서 속에서 우리를 잘 되게 해주시는 분, 이 정도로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감히 파라오의 심기를 건드려서 우리를 힘들게 했으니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벌 주시기를 원한다 하고 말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파라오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그저 한 작은 구획 정도 맡아서 통치하는 그 정도의 신밖에 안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혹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는 그 파라오가 지배하는 질서 속에서 우리가 파라오의 눈밖에 나지 않고 출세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것, 그것이 우리의 기도 아닙니까? 바로 이것이 사탄이 우리의 현실의 심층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움직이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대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현실 속에 들어와서 이 세대가 작동하는 방식에 대해서 성경은 몇 가지 힌트를 줍니다. 먼저 이 세대는 돈을 이용해서 지배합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과 누가복음 14장 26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재물은 우리 주머니 속에 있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로서의 재물이 아니라 우리의 섬김을 받기 위해 하나님과 겨루고 있는 존재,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이 사탄 복장을 하고 나타나서 우리를 지배하지 않는 거예요.
돈이라는 양태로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의 양태는 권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40일간 금식하신 후에 사탄이 예수께 나와서 나한테 엎드려 절해라. 그럼 이 세상의 모든 권력을 너에게 주겠다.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하죠. 이 말 속에는 파라오의 질서를 얻기 위해서는 사탄에게 엎드려 절해야 한다 하는 암시가 들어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가리켜서 갈라디아서 5장은 육체의 욕심이라고 말하고요. 또 로마서는 죄, 죄의 몸, 죽을 몸, 죄의 정욕, 사망의 몸, 이런 여러 가지 용어로 표현합니다. 여기 나오는 이런 용어들은요, 사탄이 우리 안에 내면화되어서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어떤 존재 양식들을 가리키는, 파라오의 질서가 내면화되어 있는 어떤 것을 가리키는 그런 용어들입니다. 자, 다시 베드로의 촉구로 돌아와 봅시다. 베드로가 설교를 들은 청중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물을 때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고 말하지요. 예수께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고 말씀하신 것과 같은 의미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패역한 세대를 벗어나는 것이 회개하는 것이고, 복음을 믿는 것, 하나님의 주 되심을 받아들여서 우리 안에 이루는 것, 그것이 곧 구원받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로 이 두 질서, 이 세대를 따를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따를 것이냐, 어디에서? 우리의 현실 속에서. 그 선택의 과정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